필요했습니다. 그럼 바로 이분이죠. 박시동 평론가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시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문제, 이 삼성 관련 문제를 언론은 어떻게 다루고 있느냐.
아하.
이분은 참 성격이 좋은데요. 미디어 비평할 때만큼은 정말 무섭습니다.
아, 날카롭습니다.
예, 이때만 조은석이 됩니다. <laughs> 미디어 비평계의 조은석, 민동기 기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딩굴입니다.
네.
예, 좋아합니다, 저.
저도 삼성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삼성 문제를 보도하는 언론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오늘 어떤 내용을 준비해 오셨는지 알아서.
아, 왜 이렇게 목소리가 <laughs> 가라앉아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지난주에 이재용 삼성 회장에 대한 형사 관련한 대법원 최종 무죄 판단이 내려졌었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뭐 일단 대법원까지 무죄가 났는데 현재 있는 제도상으로 우리가 뭐 어떻게 해볼 건 없어요. 이제 끝났어요, 사실은요.
끝났어.
예.
음.
그럼 끝났으니까 끝인가? 그건 아니죠. 그
그건 아니지.
네.
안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지금 다시 우리 사회를 위해서 반추해 볼 만한 요점은 무엇인지 꼭 짚어봐야 된다.
예.
예, 그런 취지로 제가 이제 사안을 좀
네. 근데 왜 이 4조 5천억 분식회계 무죄가 났거든?
네.
근데 왜 대한민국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이 없어? 아니, 이거를 다루는 데가 없어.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아, 이건 되게 신기하더라고.
예, 잘못된 겁니다. 거기는 성역이려니 하는 내성이 붙은 거죠, 우리 사회가.
아, 그래요?
어.
그럼요. 삼성은 도망가겠지? 이런 내성이 붙은 거예요.
아, 어떻게 보면은 아니 뭐 원래 이런 결과 나올 거 알았는데 이거예요?
너는 뭐 이재용 유죄 받을 줄 알았니?
아, 그럴 수 있겠다.
이렇게 거꾸로 우리 스스로의 이 내성을 우린 다시 한번 의심해 봐야 됩니다.
아,
아, 맞아.
와.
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네.
아, 난 너무 신기하더라고.
진짜.
진짜 아무도 궁금해하지를 않아.
예.
아, 그래서 최욱이 위대한 겁니다.
아니, 그렇지 않아요.
대단합니다. <laughs>
나도 안 궁금해.
역시 최욱! 역시 최욱!